네, 급등 매매 전략의 공장장입니다. 자, 던프로토콜 오늘 이야기를 할 건데 여러분들, 아, 지금 바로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조만간 매수 타이밍 좀 나올 것 같거든요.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자세한 매매 전략 얘기하도록 하죠. 왜냐면 지금 나왔거든요. 자, 이 정도 지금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간다고 해서 여기 지금 여기 삼십 선이고요. 칠십 선입니다. 여기 알에스아이 지수가 되겠고요. 이 삼십 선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서 우리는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매수하시면 되고요. 지금 매수 가격 대략적으로 제가 판단을 좀 해볼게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조금 더 내려온다는 가정하에 내려오시게 되면 이 정도 가격 정도 되겠네. 팔백이십 원 정도 부근, 예, 화살표까지 저 표시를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요 정도 부근에 일단은 매수가 일단 타이밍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 움직이는 건 좀 보셔야겠지만 일단은 여기 하락을 해서요. 삼십 선 밑으로 하단으로 내려가게 되면 매수가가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던프로토콜 매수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체크 되셨죠? 자, 그러면 제 매매 전략 좀 말씀을 드리죠. 참고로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 매매 전략은 너무나 간단해요. 너무나 간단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요, 그냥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떤 영상들 보면 막 여기 뭐, 뭐, 일목구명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어둡게 해가지고 아주 어렵게 해놨어요. 이거 의미 없습니다. 복잡한 건요, 여러분들 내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간단해야 돼, 간단해. 핵심만, 핵심만. 이것만 가지고 그냥 매매하시면 아주 쉽게 하셔야지. 그쵸? 저는 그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한 시간 봉을 맞춰라. 두 번째, 알에스아이 지표를 세팅해라. 이 두 가지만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미 전문가, 예, 전문가 다 되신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에 보면 뭐 오십만 원 뭐 준다고 하는데 이건 도대체 뭐야? 예, 이 이야기 하고요. 요 얘기 바로 들어갈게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서 다 얘기합니다. 자, 퓨처 인사이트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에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십만 원 상당의 후오비 토큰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후오비라는 회사 아실 거예요. 뭐 네이버나 구글 쳐보십시오. 후오비 거래소고요. 이 거래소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laughs> 예, 그것도 마찬가지지만 안정성입니다. 안정성. 자, 이 얘기는 뭐냐? 에프티엑스와는 질적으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질적으로. 자, 후오비 글로벌 여기서 엄청난 수익을 저희가 맞춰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겁니다. 건강한, 이거 보세요. 그냥 건강함부터 나오잖아. 안정, 건강. 암호화폐 투자자 시장자 선도, 후오비 벤처스 퓨처 인사이트와 글로벌 투자 협약. 여러분들, 이 큰 후오비가요, 저희 퓨처 인사이트와 조인을 했다는 겁니다. 조인을 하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엄청난 이벤트를 진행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오십만 원은요, 인당 오십만 원입니다. 인당 오십만 원. 자, 그러면 열 명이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계산 빠르시잖아요. 오백만 원이고요. 백 명이면 얼마입니까? 오천만 원이고요. 천 명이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예, 오억입니다. 이런 엄청난 이벤트를 저희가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만 원 받는 방법. 인당 오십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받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친구, 동료, 뭐 누나, 동생, 아빠, 엄마 다 하시면 됩니다. 자, 이사이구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인당 오십만 원의 후오비 토큰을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두 명을 했다 백만 원, 다섯 명을 했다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스타트와 동시에 바로 드릴 거니까 일 번이라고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매매 전략 찾아 들어가 보죠. 자, 첫 번째 한 시간 봉이라는 건 뭐냐면 이 차트 자체를 한 시간 봉으로 세팅을 해놓으라는 거예요. 한 시간 봉으로. 됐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있어요. 이거를 여기다 세팅해 주세요. 그러면 지금 저와 같은 화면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 캔들 이렇게 여기 한 시간 봉 캔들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여기 알에스아이 지수가 딱 나와요. 그러면 다 된 겁니다. 자, 여기가 칠십이고요. 여기가 삼십이에요. 이거 숫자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삼십 밑에서 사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 조금 내려오면은 삼십 밑에 돼요. 여기서 그래서 매수를 하라는 겁니다. 매수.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시뮬레이션 해봤을 때 팔백이십 원 정도가 되면은 매수가 나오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해가시죠? 언제 매도하시려고요? 이 칠십일 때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삐쭉 삐쭉 이런 식으로 삐쭉 뽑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매도하시면 됩니다. 매도. 자, 그런데 이 삐쭉 뻗을 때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폭발해요. 이 거래량이 폭발할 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예상을 한번 해볼까? 이건 조심스러운 예상입니다. 정확하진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더욱더 내려와서 여기서 하고 우리가 딱 매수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이 정도 가격까지는 되지 않을까? 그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쭉 올라와 볼까요? 구백오십 원 정도 부근까지는 매도가가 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자세한 내용은 제가 뭐 실시간으로 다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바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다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간단합니다. 그쵸? 매우 간단하죠. 자, 이해가 가셨으면 여러분들 던프로토콜 뿐만 아니라 뭐 아이큐라든지 크로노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다 적용 가능합니다. 자, 참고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너무 무거우니까요. 가벼운 종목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나는 약간 좀 헷갈리는데, 예, 조금 헷갈린다는 겁니다. 조금 헷갈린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공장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함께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상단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일 번. 그러면 여러분들 함께 편안하게 제가 쉽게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